안녕하세요. 일 년하고도 오십일 일차 맞은 알코올 중독자 나눔 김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수원 중독관리센터에 나와서 수업을 받았습니다. 수업을 받는 동안 또박이라는 모임을 새로 다시 하게 되었는데요. 예전에 다사모 처음 시작할 때가 생각납니다. 그럴 정도로 여기는 새내기인데요. 그 많은 선, 선생님들이 찾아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내부 선생님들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참 부러웠습니다. 그 선생님들 한 분 한 분마다 다 주제와 즐거움의 장기자랑 그런 것들이 너무나 뭐 우리 예전에 다사모에서 해보지 해, 해봤던 모든 것들을 여기서 그대로 따라하고 있지만 그래도 즐겁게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제가 요즘 우울합니다. 그 우울한 기분 날려버릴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